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꽃밭뉴스 안강선입니다. 유월 넷째 주 꽃밭시니어티비 꽃밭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매일 아침 사랑을 전하는 손길이 있습니다. 제 손은 아니고요. 어떤 내용인지 안강선 기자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경쾌한 리듬으로 식재료를 다듬는 도마 소리가 복지관 아침을 깨웁니다. 따뜻한 김이 올라오는 먹음직스러운 밥을 정성스럽게 담습니다. 반찬도 준비되어 한쪽에 가지런히 놓이고 출발할 준비를 합니다. 러빙핸즈, 노인사회활동지원사업 어르신 중 도시락 배달 사업에 붙여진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활기찬 노후 생활을 영위하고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공익증진을 도모하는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은 연초 많은 분께서 지원할 정도로 어르신 사이에서 인기입니다. 그중 우리 복지관 도시락 배달 사업에 열네 명이 배치되어 아름다운 손을 더해주시고 계십니다. 복지관은 매일 아침 몸이 불편한 결식 고위험군 어르신 백 명에게 도시락을 배달하고 있습니다. 경로식당에서 준비한 백 인분의 식사를 자원봉사자와 어르신이 함께 용기에 담고 지역별로 분류한 후 결식 어르신 댁을 방문하여 도시락을 전달합니다.
힘은 들지요. 그렇지만 도시락을 기다리고 있는 분을 생각하면 힘이 납니다.
도시락 전달뿐만 아니라 어르신 댁도 살펴보고 안부도 묻는 등 홀로 계신 어르신을 위한 복지 안전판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러빙핸즈, 세월의 흔적이 있는 아름다운 손으로 오늘도 사랑을 배달하는 우리 어르신들을 응원하며 꽃밭뉴스 안강선입니다. 이번 주 행사 및 공지사항, 주간 메뉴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은 복지관 전 직원의 역량 강화를 위한 워크숍 참여 관계로 복지관이 하루 휴관합니다. 어르신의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 활동안전교육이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복지관 이 층 열린누리에서 실시됩니다. 휴대폰 불법 스팸 방지와 혹서기 대비 재난안전교육이 실시되오니 해당 어르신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촉탁의 진료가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일 층 기능회복실에서 있습니다. 류머티즘 내과 물리치료 처방이 있으니 희망하시는 어르신께서는 일 층 기능회복실에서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꽃밭정이 그룹 사운드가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지역 주민을 위한 작은 음악회를 이 층 열린누리 강당에서 개최합니다. 관람하셔서 많은 지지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예금보험공사에서 실시하는 어르신 금융특강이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이 층 열린누리 강당에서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예방, 예금자 보호제도, 연금관리, 상속 증여에 대한 설명하고 응답하는 시간이오니 평소 자산관리에 관심 있으신 분은 교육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로식당 주간예보입니다.
이번 주 꽃밭 뉴스는 어떠셨습니까? 꽃밭정이 어르신은 매주 월요일 밤 아홉 시 제이티비씨 뉴스룸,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대신에 꽃밭시니어티비, 꽃밭뉴스 본방사수를 부탁드립니다. 일이 있어서 또는 깜빡해서 보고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일매일 일주일 내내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저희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꽃밭시니어티비는 어르신의, 어르신에 의한, 어르신을 위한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내일도 모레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